점프 점프. 야! 흔들흔들 흔들흔들 온몸을 흔들흔들 머리에서 발끝까지 신나게 흔들흔들 오른손 왼손 아래 위로 점점프 오른발 왼발 앞뒤로 점점프. Oh yeah! 실룩실룩 엉덩이 들썩들썩 어깨 옆으로 옆으로 신나게 움직여요. 기분까지 점점프 마음까지 점점프 머리에서 발끝까지 신나요 재미나요. Oh yeah!
어, 앞 못 보는 심봉사가 외나무다리 건너다 물에 빠지기라도 하면 어떡하지? 저 심봉사님, 외나무다리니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아, 아니 괜찮아요. 나도 이 외나무다리쯤은 혼자 건널 수 있어요. 아니, 앞도 못 보시는 분이 어떻게 외나무다리를 건널 수 있다는 겁니까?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아니라니까요. 스님이나 조심해서 건너오세요. 조심하세요. <laughs> 도착했습니다. 그럼 잠깐 기다리세요. 제가 그리로 가겠습니다. 스님, 아이 그러길래 평소에 몸의 평형성을 기르셨어야죠. 그럼 전 이만 바빠서 같이 가요.
평형성 놀이는 협응력을 발달시키고 안정된 동작으로 운동하여 미연에 사고를 예방할 수 있으며 또 올바른 신체 발달을 가져오도록 합니다.
아, 누나, 이걸로 어떻게 운동해요? 이렇게 하는 건가?
아니에요. 자, 저 보세요. 이 빌리보는 우리 몸의 균형 감각을 키워주는 그런 기구예요. 다 같이 따라해보세요. 빌리보!
빌리보!
우리 친구들 어떻게 하는 건지 궁금하죠?
네!
우리 친구들 앞에 빌리보가 놓아져 있어요. 거기에 비행기 팔을 하고 올라가 보는 거예요. 자, 시작! 옳지!
빌리보로 올라가세요. 두 팔은 옆으로 비행기 팔. 흔들흔들 중심 잡고 떨어지지 않도록 조심하세요. 몸의 중심을 잘 잡으면서 해봐요. 빌리보로 올라가세요. 두 팔은 옆으로 비행기 팔. 흔들흔들 중심 잡고 떨어지지 않도록 조심하세요.
우리 친구들 참 잘했어요. 그럼 이번에는요, 빌리보 위에 올라가지 않고 바닥에서 비행기 팔을 해보는 거예요. 그런데 한쪽 발을 들고 외발로 해보는 거예요.
우와, 흔들흔들 외발서기. 이야, 우리 친구들 잘하고 있는데요.
그래요. 점점 점점 더 잘할 수 있을 거예요. 그럼 이번에는 발 바꿔서 해봐요. 발 바꿔서 흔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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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흔들. 자, 우리 친구들 참 잘하네요. 근데 이거는 잘하지만 요거는 잘할지 걱정이에요.
아이, 누나, 당연히 우리 친구들은 잘하죠. 그렇지, 얘들아.
그래요? 그렇다면 지금까지 했던 거를 빌리보 위에서 외발로 비행기 타기를 해보는 거예요. 잘할 수 있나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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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빌리보로 올라가세요. 두 팔은 옆으로 비행기 팔. 오른발을 들어보세요. 빌리보 위에서 외발서기.
그럼 이번엔 발 바꿔서.
흔들흔들 중심 잡고 왼발을 들고 외발서기. 흔들흔들 흔들려도 두 팔을 벌려 비행기 팔.
그럼 이번엔 우리 친구들이 자신 있는 발로 빌리보 위에서 외발서기 해봐요.
흔들흔들 중심 잡고 빌리보 위에서 외발서기. 흔들흔들 흔들려도 두 팔을 벌려 비행기 팔.
빌리보 위에서 외발서기. <laughs> 재미있으면서 또 어렵네요.
그래요. 우리 친구들 아직까지는 이 외발서기가 쉽지는 않죠? 근데 떨어지지 않으려고 막 열심히 하는 모습을 보니까 언니가 너무 즐거워요. 자, 이번에 준비되어 있는 재밌는 놀이는요, 빌리보 기차놀이에요. 자, 짜잔!
우와, 정말 기찻길 같다. <laughs>
그렇죠? 이 기찻길을 우리 친구들이 기차가 되어서 건너가 보는 거예요. 자, 기차 친구들 준비됐나요?
네! 그럼 통통통 점프점프 기차 친구들이 출발합니다. 뿌뿌!
빌리보 기찻길을 축축 떠나간다. 두 발로 중심을 잡으며
흔들흔들 거려도 균형 잡고 걸어요.
통통 기차 떠나요.
우리 친구들 조심하면서 지나가요.
빌리보 기찻길을 축축 떠나간다. 두 발로 중심을 잡으며
흔들흔들 거려도 균형 잡고 걸어요.
통통 기차 떠나요.
빨리 가는 것보다 중심을 얼마나 잘 잡고 가는지가 더 중요해요.
길을 축축 떠나간다. 두 발로 중심을 잡으며
흔들흔들 거려도 균형 잡고 걸어요.
통통 기차 떠나요.
나처럼 해봐요. 이렇게. 빌리보를 위로 올라가서 두 팔은 비행기 팔, 균형을 잘 잡아보세요. 나처럼 해봐요. 이렇게. 이런 평범한 외발서기는 시시하다고요? 그럼 빌리보 위에서 외발서기를 해보세요. 오른발, 왼발 쉽진 않지만 재밌어요. 나처럼 해봐요. 이렇게. 빌리보로 기찻길도 만들고 동그라미도 만들어서 그 위를 멋지게 걸어가는 거예요. <laughs> 이건 역시 중심 잡는 게 제일 제일 중요해요. 아이, 참 재미있구나. <laughs>
지은아, 우리 스카프로 숨바꼭질 할까?
네? 네.
그러면은 술래를 뭘로 정하지?
가위가위보로 정하면 되죠.
아, 그러면 되겠구나. 그럼 우리 가위바위보 할까?
네.
아, 가위바위보.
가위가위보.
가위바위보! 와, 엄마가 이겼다. 지은이가 술래네. 지은아, 엄마 박수 칠 테니까 지은이가 엄마 잡아봐.
네? 네.
잡아봐. 엄마 이겼다. 잡아라. <laughs> 엄마 이겼네. 잡혔다. 엄마가 잡혔네. 아이고. <laughs>
빌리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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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에서 빌리보 위에 올라 비행기 타라 하고 중심 잡고 짝짝. 빌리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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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에서 빌리보 위에 올라 오른발 들고 왼발 들고 외발서기 짝짝. 빌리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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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에서 빌리보 연결해서 기타길로 만들고 중심 잡고 칙칙폭폭 신나고 재밌는 빌리보 놀이.
사이좋게 나눠 먹어.
네. 사이좋게 나눠 먹으라고 했으니까 내가 나눌게. 아니야, 아니야. 내가 나눌 거야. 그래, 그럼. 그 대신 너 똑같이 나누는 거 잊지 마. 어때?
야, 이쪽이 더 많잖아.
응? 그래? 그럼 내가 똑같이 할게. 너 뭐 하는 거야? 왜 이렇게 먹으면 이게 금세 똑같아진단 말이야. 조금만 더 기다려. 하나 더 먹어야 되겠는데.
아유, 쑥쑥이는 정말 못 말려. 아유. <laughs> 정말 쑥쑥이는 못 말려요. <laughs>
그래요. 우리 친구들 맛있는 게 있을 때는 친구들끼리 서로 나눠 먹고 장난감이 있을 때는 친구들끼리 서로 나눠 쓰고 잊지 말아야 해요. 우리 친구들.
네.
그래요. 자, 이번에 재미있는 점프점프 기구놀이는요. 평균대 지나가기예요. 평균대 지나갈 때는
아, 그야 당연히 중심을 잘 잡아야죠.
딩동댕동! 맞습니다. 와, 우리 점피가 이제는 척하면 척이네요.
아, 누나, 뭘 이 정도를 가지고요. <laughs>
자, 그럼 우리 친구들 이제 신나고 재미있는 평균대 지나가기 시작할까요?
네! 3층 계단 올라, 3층 계단 올라, 강강 계단. 씩씩하게 계단을 지나, 평균대를 중심 잡고 지나, 낮은 경사로로, 낮은 경사로로 내려와요. 평균대에서 중심 잘 잡으면서 해봐요. 3층 계단 올라, 3층 계단 올라, 강강 계단. 씩씩하게 계단을 지나, 평균대를 중심 잡고 지나, 낮은 경사로로, 낮은 경사로로 내려와요. 차례차례 순서를 기다리면서 신나게 해봐요. 3층 계단 올라, 3층 계단 올라, 강강 계단. 씩씩하게 계단을 지나, 평균대를 중심 잡고 지나, 낮은 경사로로, 낮은 경사로로 내려와요.
안녕하십니까. 소월반 오늘 영상은
오늘 점프점프 체육 시간의 주인공은 시내 유치원 친구들이에요.
왠지 아시면 오늘은 선생님이 여러 가지 기구들을 준비하셨어요. 그래서 그 기구들을 가지고 너희들이 평형 감각을 기를 수 있도록 여러 가지 놀이를 한번 해볼 건데, 첫 번째는요, 선 밟기를 할 건데, 선을 밟을 때는
지금부터 평형 운동회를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선 따라 중심 잡고 걷기.
그리고 그다음에
오른발 앞에 왼발, 왼발 앞에 오른발.
딱 붙여서 그리고
천천히 중심을 잡고 선을 따라 걸어가는 거예요.
그다음에 또
마치 줄을 타는 곡예사 같죠?
선 잡아줄 수 있니?
줄에서 떨어지지 않게 조심조심 몸의 균형을 맞춰서 걸어가 봐요.
유니바를 밟고 지나가는데 한 발은 이쪽 유니바, 그리고 한쪽은 이쪽 유니바를 밟고, 평형의 손은 어떻게 해야 될까? 만세를 할까? 비행기가 돼서요. 비행기가 돼서 유니바를 밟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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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나오는 거야. 이번에는 평균대에서 하는 운동인데, 평균대에서는요, 지름을 않고요.
이번엔 평균대 위를 누워서 멋지게 건너는 거예요.
누울 거예요.
아무것도 없는 다리 위를 맨손으로 멋지게 건너가 봐요.
당겨서 이동하는 거야. 할 수 있겠니? 아, 요거 하고요. 그 다음에 이번에는 조금 어려운 거예요. 매트에서 구를 때는요, 손을 앞에를 내 머리 앞쪽에 딱 놓고, 많이 벌리면 너희들이 다칠 수가 있어. 내 어깨만큼 손을 짚고, 그다음 머리를 댄 다음에 도는 거야. 할 수 있어? 이걸 하는데 두 번 할 거예요. 그 다음에 한 발 또 가서 한 바퀴 더 돌고 왔을 때 보면 이게 빨간 마지막 빨간 점이 있어요. 여기를 밟고 손은 비행기. 그 다음에 앞으로 와서 차렷 하면 끝나는 거예요. 동기부터 출발해 보세요.
그럼 이제부터 선생님의 설명을 잘 들었으니 우리 친구들이 직접 해보도록 해요. 첫 번째, 선 따라 중심 잡고 걷기. 오른발 앞에 왼발, 왼발 앞에 오른발. 천천히 중심을 잡고 천천히 선을 따라 걸어가는 거예요. 마치 줄을 타는 곡예사 같죠? 줄에서 떨어지지 않게 조심조심 몸의 균형을 맞춰 걸어가 봐요.
단단하게 뒤꿈치부터 붙이세요. 으차 하면서 으차
우와, 나는 밀림의 왕자, 아니 공주 타잔이다.
으차.
평균대 위를 누워서 멋지게 건너가는 거예요. 아무것도 없는 다리 위를 맨손으로 멋지게 건너가는 타잔. 우리 친구들 모두 정말 멋진 모험왕이 된 것 같은데요. 선생님의 설명에 따라 차례차례 놀이를 잘하고 있는데요.
머리 대세요. 하나, 둘, 셋.
앞구르기를 할 땐 뒷목 부분이 매트에 닿도록 해야 해요. 그렇지 않으면 목을 다칠 수가 있거든요.
비행기 올라가서 옳지. 해서 일어나서 다리 딱 붙이고 비행기 옳지.
힘들었어요. 평균대에서 떨어질까 봐 가슴이 떨렸어요.
힘든 것도 참아내며 최선을 다하는 우리 시내 유치원 친구들. 언제나 밝고 명랑한 멋진 친구들이 되도록 해요.
우리 친구들 빌리보 놀이 재미있었나요?
네! 처음엔 좀 어려웠는데요. 자꾸 하니까 점점 잘하게 되는 것 같아요.
그럼요. 우리 친구들도요, 집에서 벽돌이나 나무 상자로 중심 잡기 놀이 꼭 해봐야 해요. 그럼 우리는 또 다음 시간에 더 튼튼하고 씩씩한 모습으로 다시 만나요. 안녕!
두 팔을 벌려 하늘 한번 안아주고 두 다리 모아 햇님 달님 인사하네.
친구와 손잡고 빙글빙글 빙그르르 또르르 땡땡구르 빙글빙글 빙그르르.
신나고 재미난 통통통 점프 점프
사랑해, 사랑해.
우린 정말 사랑해.